안녕하세요. 피아니스트 전수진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베토벤의 피아노 소나타 Opus 이십칠 번을 살펴보려고 해요. 오피 이십칠 번에는 일 번과 이 번, 베토벤의 소나타 중에서 십삼 번과 십사 번 이렇게 두 개의 소나타가 들어가 있는데요. 베토벤은 이 세트를 환타지풍의 소나타라고 그렇게 명명을 해놨어요. 그래서 오늘 저희가 살펴볼 거는 이십칠 번의 일 번, 어, 십삼 번 소나타인데요. 이 소나타는 환타지풍의 소나타라는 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굉장히, 어, 조성적으로나 아니면 곡의 구성상으로는 굉장히 고전적인 소나타의 형식을 가지고 있으면서도, 어, 전 악장이 한 번도 쉼이 없이, 그러니까 전부 악장들이 마지막 부분에서 겹세로줄로 되어 있는 아타카로 전 곡이 이어지는 그런 형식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런 거는, 음, 베토벤의 다른 소나타들이랑은 약간은 차별화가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. 이 소나타를 사실은, 어, 어, 이론적인 이런 논문들을 찾아보시면 전체의 소나타를 봤을 때 세 악장으로 구성이 된다는 논문도 있고 또 네 악장으로 보는 그런 논문들도 있어요. 그 이유인 즉슨 삼 악장과 사 악장이 약간의 구별이 없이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삼 악장의 주제 자체가 삼 악장이 굉장히 짧고요. 그리고 아다지오 콘 에스프레시오네라는 템포 마킹이 되어 있는데 이게 굉장히 짧으면서도 또 서정적인 이런 멜로디가 사실은 사 악장의 마지막 부분에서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삼 악장과 사 악장을 구분을 하는, 음, 논문도 있고, 또 그러니까 삼 악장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, 오프닝 부분, 그리고 이제 빠른 부분이 중간 섹션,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코다, 그래서 다시 삼 악장의 앞에 부분이 회귀되는 그런 종결을 갖는다고 이야기를 하는 논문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, 이 소나타가 삼 악장으로 되어 있어요, 사 악장으로 되어 있어요 할 때 너무 헷갈리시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일 악장에서부터 한번 살펴보실게요. 일 악장은 안단테의 템포로 되어 있고 중간 부분에 갑작스럽게 굉장히 빠른 알레그로 부분이 삽입이 되어 있고 다시 안단테, 그러니까 템포 원으로 돌아와서 종결이 되는데요. 이 안단테 부분이 처음 굉장히 작은, 그러니까 피아니시모로 시작을 하지만 또 코드로 그렇게 노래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주를 하시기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첫 부분 오프닝만 조금 들어보실게요.
네, 이렇게 오프닝 부분이 작고 그리고 느리지만 코드로 시작을 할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소리가 빠지지 않는데 어, 또 꽝 하고 어, 나지도 않고 그리고 좋은 소리로 피아니시모로 코드를 낼지 굉장히 긴장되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. 연주하기 직전에 이걸 어떡하지? 하고 굉장히 어, 긴장이 되고 또 걱정도 되고 많이 그러는데, 음, 제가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손을 건반에 놨을 때 가장 편한 위치에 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상상을 하냐면 이 건반을 이렇게 빨리 이렇게 누른다고 생각을 하지 말고 어떤 생각을 해보냐면 한번 이렇게 우리가 튜브를 타고 물에, 물 위에 이렇게 출렁출렁 그, 음, 파도의 느낌을 일렁일렁 거리는 그 물의 느낌을 어, 그냥 즐기고 있다고 한번 그 물결을 타고 있다고 상상을 해보세요. 아주 릴렉스가 된 그 상태에서 어, 손을 그냥 지그시 그렇게 지그시 시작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러면 이렇게 그냥 가만히 딱 이렇게 누르는 것보다는 음, 사실 약간 몸도 이분의 이 박자의 그 리듬감을 조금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빨려 들어간다고 생각하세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치는데 어, 사실 우리가 윗소리가 조금 더 잘 들리고 싶잖아요. 그렇게 되면 이제 윗소리, 그러니까는 새끼손가락에 조금 더 무게가 실려야지 되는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쳐버리면 새끼손가락의 무게가 덜 가니까 강한 손가락들의 소리들이 훨씬 더 볼륨이 커질 거예요. 그래서 약간의 팔 각도를 조절을 해주시면서 무게가 약간 새끼손가락으로 쏟아질 수 있는 그런 각도까지만 가면서 이렇게 움츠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몸이 더 편안하게, 네, 그러면서 일렁일렁 어, 바운스, 바운스 물 위에서 이렇게 떠다닌다고 생각을 하고 네, 자, 여기가 마디 칠 정도인 것 같은데요. 칠부터 한번 보시면은요. 그 다음에 스포르잔도가 나오거든요. 여기에 처음으로 나오는 사실은 레가토 표시예요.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스타카토와 레가토 표시가 함께 있었지만 지금은 이제 이게 한 라인으로 종결이 돼야지 되거든요. 이럴 때 손을 어떻게 쓰냐면 팔 따라가지고요. 팔이 함께 손가락과 같이 와주는데요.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? 네, 팔꿈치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손가락이 하강하는 거를 함께 와주는데요. 이때 이제 내성부들 또한 잘 들려야지만 되기 때문에 그 내성부를 듣는 것도 연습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요 마지막 얘까지 잘 듣는 거를, 그러니까 무슨 음인지를 알아야지 그걸 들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따로 떼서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같이 붙이는 거예요. 해서 손을 어떻게 썼어요, 제가? 해서 얘네가 넷째 손가락은 사실은 구부렸어요. 그리고 하고 엄지는 굉장히 릴렉스를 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게. 그러니까 얘네가 넷째 손가락이 어떻게 그 부분에서, 그러니까 위에 소리를 노래를 하느냐, 그러니까 쫙 펴서 그냥 굉장히 흐물흐물하게 이렇게 릴렉스를 해버리느냐, 아니면 얘는 이렇게 어, 면적을 조금 더 어, 좁게 쓰면서 엄지만 릴렉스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으로 연결이 되는 그 캐릭터 자체가 굉장히 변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알레그로 부분을 또 살펴보실게요. 알레그로는 포르테로 시작을 해요. 그래서 네, 알레그로 부분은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요. 자, 여러분들 지금 보셨듯이 알레그로는 리듬의 체계가 약간 바뀌었어요. 그러니까 이 전까지는 이분의 이 박자였고 지금부터 팔분의 육 박자로 진행이 돼요.
그래서 어, 팔분의 육 박자 우리가 어떻게 카운트해요? 일, 이, 일, 이. 물론 안단테 이분의 이 박자 또한 일, 이로 카운트를 할 수 있지만 여기에서는 굉장히 리드미컬한 일, 이로 카운트를 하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헷갈리는 그런 지점이 있어요. 그러니까는 사실은 처음부터 굉장히 헷갈리는데, 왜냐하면 음, 얘네들이 한 마디 안에서 그러니까 두 박으로 카운트를 해야지 될지 아니면 이게 섹션으로 봤을 때 세 개로 나뉘어야지 될지가 굉장히 헷갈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사십일 마디를 생각을 하면 많은 친구들이 이 부분을 헷갈려 하거든요. 지금 네 마디 동안인데 네 마디가 이제 픽업이 있으면서 네 마디거든요. 근데 두, 한 마디를 세 번으로 나뉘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요? 그러니까 삼 대 이인가 하고서 굉장히 헷갈려요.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지 되는 거가 이게 grouping으로 생각을 하면 삼 대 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 부분을 반드시 일, 이, 일, 이가 어디에 있는지 알고 그 음들이, 그러니까 그 비트에서, 그러니까 원이라는 비트에서 어떤 음이 양손 다 어, 나야지 되는지를 귀로 열심히 들어주세요. 그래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 이게 나중에 이렇게 뒤섞이지 않고 그리고 리듬이 이렇게 무너지지 않아요. 그래서 한번 보시면 조금 아까 어, 세 개로 grouping을 했을 때 이렇게 들렸거든요. 그런데 이거를 이제 비트에 정확한 그 원, 투로 했을 때 어떻게 들리냐면 이렇게 들려요. 그러니까 굉장히 어, 성격적으로도 다르게 들리죠. 이게 그래서 항상 어, 많은 친구들이 오른손과 왼손이 으그덕 으그덕 거리고 또 사실은 어떤 음에서 나와야지 되는지도 모르고, 왜냐면 여기가 빠르니까는 그걸 못하는데 요거 연습할 때 원, 원, 원 이렇게, 그러니까 원, 투, 쓰리, 투, 투, 쓰리로 생각을 한다면 원, 투, 쓰리, 원, 투, 쓰리, 원, 투, 쓰리, 원, 투, 쓰리 이렇게 되지만 사실은 염 해서 야, 으따라라 하면 거기서 으 하고서는 비트가 흐트러지니까 여러분들이 사실 연습하는 거가 훨씬 어려울 거예요. 그래서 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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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 이렇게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도약이 있잖아요. 얘네들만 빨리 가는 거로.
그래서 매우 가볍게 요렇게 넘어가 주는 거를 어, 좀 연습을 해보세요. 자, 특히 이제 사십구 마디에서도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그렇게 되면은 여기 도착하는 이 피아노를 연주를 하기가 쉽지가 않고, 그 다음에 왼손이 으그덕거리기 시작하니까 요렇게 one, two, one, two 요거를 카운트하는 거를 반드시 천천히 연습을 하시면서 해보시면 훨씬 더 리듬감이 좋고 그리고 으그덕거리지 않을 거예요. 이 부분의 어, 핵심이 <laughs> 양손이 잘 안 맞는다는 거니까 그것도 여러분들 조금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